박주선 비상대책위원장이 어, 문준용 씨 어, 어, 사건과 관련해서 어, 이제 뭐 조작된 사실을 갖고 허위 공표했고 이거에, 이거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요. 어, 지금 어, 국민의당은 어, 상당히 좀 어, 창당 이후에 또다시 위기에 좀 직면한 상황입니다. 음, 어, 박지원 전 대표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박지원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어, 박주선 비대위원장이 문준용 씨 관련 폭로는 조작된 허위 사실이었다고 발표했고 사과하셨는데, 어, 당시에 이제 박지원 전 대표께서는 상임 선대위원장이셨기 때문에 어, 좀 입장을 좀 밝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저도 그런 충격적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떻게 당에서 이런 일이 있었을까? 어떠했든 어제 박주선 비대위원장께서 발표를 했고, 당시 대선 때 당 대표로서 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이러한 의혹 그 파일이 조작되고 카톡 캡처 화면이 나타났다고 하면은 대단히 잘못됐고 유감스러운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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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먼저 말씀 올립니다.
박주선 어, 비대위원장의 발표를 보고 어, 우리 박지원 전 대표께서도 아셨습니까?
저는 이, 삼 일 전에 당직자로부터 이러한 일이 있다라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어, 공명선거 지원단장 등 공식적으로 보고를 해서 사실대로 밝히는 것이 좋다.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면은 철저히 숨김없이 밝히는 것이 당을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 필요하다.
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이제, 어, 발표가 대선 나흘 전이었는데요. 어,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이런, 어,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기 전에 지도부에도 이 사실을 알리고 그 당시에 이제 발표가 한 겁니까?
저에게는 전혀 보고한 사실이 없고 그 내용도 몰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지금까지 이 검찰 조사, 조사가 진행 중에 있지만은 어, 최소한 보고나 내용을 받지 않았다 하는 것은 분명히 밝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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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고 한다면, 어, 안철수 후보도, 어, 몰랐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신지요?
저도 어, 몰랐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책임 있는 지도부 어, 또 관계자라고 하면은 이러한 것을 조작해서 해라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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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뭐 제이티비씨 보도도 그렇고요. 이유미라고 하는 이분, 그러니까 어, 지금 어, 이분이 그러니까 조작 파일을 만든 분이죠. 자신의 동생과 이제 짜고 이 조작 파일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이분이 어, 문자 메시지를 당원들한테 보냈는데 말이죠. 어, 모 위원장의 지시에 따라 허위 자료를 만든 일로 검찰 조사를 받게 됐는데 당이 보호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또 억울함을 어, 주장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저도 어제 저녁에 기자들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에게는 문자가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또 그 이유미 당원을 저는 직접 어, 기억이 없습니다.
네. 네.
그 모 위원장은 이미 언론에 보도가 됐던데요.
네.
그 두 분 사이에 그러한 것이 대화가 됐고 또 그렇게 그 사이에서 어, 파일이 녹음 파일이 조작됐다고 하면은 어떠한 경우에도 검찰 조사를 철저히 받아야 되고 또 검찰에서는 철저히 조사를 하면은 누구에게 보고를 했고 그 보고 받은 사람은 누구이며 또 어떠한 지시를 받았는가 또 그 조작 파일을 만들 때 누구의 지시를 받고 누가 가담됐는가 하는 것들이 철저히 밝혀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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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은 이러한 오월 오일 녹취록 카톡 캡처 이런 것이 조작된 것과 본질은 사이가 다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검을 해서 우리 당의 잘못이 있다고 하면은 그 잘못도 철저히 규명돼 가지고 관계자가 보고를 받은 사람이 있거나 지시를 사람, 한 사람이 있거나 또는 에, 가담을 했다고 하면은 그대로 정확하게 처벌하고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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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서 저는 특검을 제안합니다.
아, 지금 대표님께서 특검을 어, 제안하신 이유는 어, 검찰 수사를 조금 못 믿어 하시기 때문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검찰에서 수사를 해도 나올 수 있지만은 이 일련의 사태를 국민들은 굉장히 그 불신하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당원에 의해서 조작됐다고 하면은 그것도 잘못이지만은 그 문준용 씨의 모든 취업 비리 자체가 어떻게 됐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철저히 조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특검으로 가서 국민 의혹을 사실을 규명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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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어, 조작 사건과 어, 문준용 씨 채용 의혹에 관한 두 가지 건을 모두 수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모두 해야죠.
네.
그러나 특별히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 당원에 의거해서 이러한 것이 의혹 조작이 됐다고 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나쁜 일이니까 철저히 하자 이겁니다.
네. 네.
우리 당도 어떠한 경우에도 은폐를 하거나 변명을 할 생각은 추호도 없는 것으로 박주선 비대위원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조선일보 보도를 보니까 말이죠. 그, 이유미 씨가, 어, 어, 그 모 위원장이라고 하는 분은 이제 이공삼공 희망위원회 위원장이던 이준서 최고위원이었는데요. 어, 고, 이 회견 공, 공개하기 전에, 어, 이준서 최고위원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꾸며낸 일이라고 터져, 털어놓자. 이렇게 했지만 묵살당했다고 하더군요.
어, 그 이유미 씨가 우리 당의 모 당직자에게 에, 검찰 수사를 앞두고 어, 그러한 얘기를 했다는 소리도 저도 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선일보 보도의 신빙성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렇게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밝히는 데는 에, 검찰의 철저한 수사와 우리 당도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지만은 이 모든 것을 특검으로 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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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유미 씨는, 어, 안철수와 함께한 희망의 기록 육십육 일이라는 책도 집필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금 또, 어, 어, 안철수 전 교수의 제자이기도 한 것으로 또 전해지고 있고, 이준서 최고위원도, 어, 안철수 후보가 영입한 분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어, 물-, 물론 안철수 후보가 몰랐다는 말씀을 하셨지만, 어, 이 상황에서 도의적으로라도 책임지는 마-, 말 또는 사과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어, 지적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모두에도 어, 당 대표로서 대선 상임 선대위원장으로서 그러한 사건이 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제가 안철수 후보를 옹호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미, 이준서 이런 분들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도 어, 검찰 수사와 특검에서 철저히 규명되면 된다.
네. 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 조작에 가담됐거나 지시를 했거나 또는 보고를 받고도 묵인했다고 하면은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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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당시에 이제 대선 후보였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어, 과정에 개입하지 않았더라도, 어, 그래도 도의적으로라도 좀 책임지는 사과를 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지적인데요.
글쎄요, 그러한 것은 안철수 후보 자신이 결정할 문제이지 에, 아직 진실이 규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먼저 얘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결과적으로 어쨌든, 네.
그리고 저는 에, 안철수 후보도 보고를 받지 않았을 것이다.
아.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 그분들이 만약 측근이라도 그렇게 에, 선거에 깊숙이 개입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네. 네. 아.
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공명선거지원단장이나 선거대책 총괄본부장이나 또 상임위원장인 저나 어, 특별한 보고가 없었다고 하면은 안철수 후보에게도 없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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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것이 어, 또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 어, 윗선의 보고 없이 이것이 자의적으로 몇 사람이 뚝딱뚝딱해서 어, 저지를 수 있는 일이냐, 꼬리 자르기 아니냐, 또 이렇게 또 어, 성명을 내고 있어요.
아, 그러기 때문에 의혹은 정치권에서 어, 생각나는 대로 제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 수사를 철저히 하고 우리 당에서도 철저히 협력을 하고 또 이 모든 것을 특검에서 규명하면은 진실은 밝혀지고 또 모든 것이 국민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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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상응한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은 책임지겠다 하는 겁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 어쨌든 뭐, 어, 이른바 이제 선거 공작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에 직면했고 국민의당으로서는 어, 창당 후에 또 어, 가장 큰 위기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좀 당을 좀 추스려야 되겠습니까?
글쎄요, 글쎄요, 일 년 전에도 그 리베이트 사건이 났었습니다만은 그때도 우리는 결백을 주장했지만은 에, 검찰과 선관위에서 어, 일을 크게 벌려가지고 몇 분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기각됐고 또 재판에서도 일 심, 이 심에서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네. 네. 네.
물론 지금 현재 검찰 측에 의거해서 대법원에 상고는 돼 있지만은 저희는 에, 무죄를 확정하고 있고, 아, 죄송합니다.
네.
무죄를 확신하고 있고 어떠한 경우에도 그러한 일이 없어서 이걸 지혜, 극복을 했었습니다만은 당시 국민들로부터 많은 질타를 받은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당의 지지도와 안철수 대표의 지지도가 아, 추락을 했고 또 두 공동대표는 사퇴를 했었습니다만은 저는 이번 사건도 그에 못지않게 에, 만약 진실이 밝혀진다고 하면은 에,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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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거짓말이 더 나쁩니다.
네. 네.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검찰이 철저히 조사를 해서 밝히고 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특검으로 가서 국민이 누에게 갖는 의혹 한 점도 없이 밝혀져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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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만약 우리 국민의당이 잘못한 게 있음, 있다고 하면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반드시 책임지고 응분의 법적 조치를 받아야 된다.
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청와대는 어제 이제 박주선 비대위원장의 사과 이런 거에 대해서 감사한 일이다 이렇게 이제 표명을 했고요. 어, 또, 어, 물론 이제 기자들한테 알려지고 난 뒤에 좀 철회해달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뭐 협치에도 도움이 되는 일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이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렇게 정치적 문제로 얘기할 성격, 성격은 못 됩니다.
네.
아, 이것은 어, 어떻게 됐든 만약 사실이라고 하면은 어, 저런 그 조작 이런 것은 본인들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면은 윗선, 즉 에, 지도부에서나 그 책임 있는 당직자들이 이것이 개입됐느냐, 이러한 것이 중요한 거지 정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은 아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검찰 조사와 특검으로 모든 의혹을 풀자. 그리고 밝혀지면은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고 처벌받을 사람은 처벌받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앞으로 이러한 일을 방지하는데도 투명한 선거를 위해서도 필요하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일단 뭐 고소 철회나 이런 것들은 뭐 아직 그 얘기는 없지만 뭐 그런 것도 기대할 바는 아니군요. 어쨌든 뭐 지금 대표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그러한 것은 고소자가 철회할 때 얘기하는 거지 지금 현재 이렇게 조작 사건이 사실로 판명된다고 하면은 그건 고소를 취하더라도 검찰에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네.
그거 해야죠.
네.
당당하게 맞서겠습니다.
네.
잘못이 있으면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고
네. 네.
절대 숨길 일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 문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문제를 특검에서 철저히 조사를 하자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뭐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어, 이제, 어, 칠월 사일부터 십팔일까지 뭐 이제, 어, 임시국회를 열기로, 칠월 임시국회를 열기로 잠정 합의했는데, 앞으로, 어, 국민의당이, 어, 어떻게 이제, 어, 캐스팅 보터로서, 어, 역할을 해내느냐, 이런 거에 국민적 관심이 많은데요. 어떻게 좀 스탠스를 잡아가실 계획이십니까?
저는 이십 대 국회 초에 당시 원내대표로서 국민의당은 캐스팅 보터가 아니라 리딩 파티, 선도정당으로서 일을 해야 된다라고 했고 실제로 그렇게 해왔습니다.
네.
이번에도 추경이건 정부 조직 개편이건 모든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당이 여기 눈치 보고 저기 눈치 보는 그런 정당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선도적으로 해나가야 국민들로부터 평가받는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지금 송영무, 조대엽, 뭐 김상곤 후보자 삼 인방에 대해서는, 어, 모두 노입니까?
그건 제가 얘기하기 전에 국민이, 언론이 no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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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거듭 밝힙니다마는 법무부 장관 등 네 명을 임명했다가 스캔들이 나오니까 이틀 만에 경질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은 국가 대개혁을 또 촛불혁명의 산물로 대통령을 탄핵 파면 감옥 보낸 대통령이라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네.
이러한 의혹에 대해서 국민의 요구를 잘 경청해서 결정하는 것이 성공적인 문재인 정부가 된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박지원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러한 것을 조작해서 해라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네. 네. 어, 지금 뭐 제이티비씨 보도도 그렇고요. 이유미라고 하는 이분, 그러니까, 어, 지금, 어, 이분이 그러니까 조작 파일을 만든 분이죠. 자신의 동생과 이제 짜고 이 조작 파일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이분이 어, 문자 메시지를 당원들한테 보냈는데 말이죠. 어, 모 위원장의 지시에 따라 허위 자료를 만든 일로 검찰 조사를 받게 됐는데 당이 보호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또 억울함을, 어, 주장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저도 어제 저녁에 기자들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에게는 문자가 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또 그 이유미 당원을 저는 직접 어, 기억이 없습니다.
네. 네.
모 위원장은 이미 언론에 보도가 됐던데요.
네.
그 두 분 사이에 그러한 것이 대화가 됐고 또 그렇게 그 사이에서 어, 파일이 녹음 파일이 조작됐다고 하면은 어떠한 경우에도 검찰 조사를 철저히 받아야 되고 또 검찰에서는 철저히 조사를 하면은 누구에게 보고를 했고 그 보고 받은 사람은 누구이며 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철저히 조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특검으로 가서 국민 의혹을 사실을 규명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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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어, 조작 사건과, 어, 문준용 씨 채용 의혹에 관한 두 가지 건을 모두 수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모두 해야죠.
네.
그러나 특별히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 당원에 의거해서 이러한 것이 의혹 조작이 됐다고 하면은 이것도 굉장히 나쁜 일이니까 철저히 하자 이겁니다.
네. 네.
우리 당도 어떠한 경우에도 은폐를 하거나 변명을 할 생각은 추호도 없는 것으로 박주선 비대위원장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조선일보 보도를 보니까 말이죠. 그, 이유미 씨가, 어, 어, 그 모 위원장이라고 하는 분은 이제 이공삼공 희망위원회 위원장이던 이준서 최고위원이었는데요. 어, 고, 이 회견 공, 공개하기 전에, 어, 이준서 최고위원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꾸며낸 일이라고 터져, 털어놓자. 이렇게 했지만 묵살당했다고 하더군요.
어, 그 이유미 씨가 우리 당의 모 당직자에게 에, 검찰 수사를 앞두고 어, 그러한 얘기를 했다는 소리도 저도 들었습니다.
네. 네. 박지원 전 대표께서도 아셨습니까?
에, 저는 이, 삼 일 전에 당직자로부터 이러한 일이 있다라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어, 공명선거 지원단장 등 공식적으로 보고를 해서 사실대로 밝히는 것이 좋다.
어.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면은 철저히 숨김없이 밝히는 것이 당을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 필요하다.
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이제, 어, 발표가 대선 나흘 전이었는데요. 어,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이런, 어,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기 전에 지도부에도 이 사실을 알리고 그 당시에 이제 발표가 한 겁니까?
저에게는 전혀 보고한 사실이 없고 그 내용도 몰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어, 지금까지 이 검찰 조사, 조사가 진행 중에 있지만은 어, 최소한 보고나 내용을 받지 않았다 하는 것은 분명히 밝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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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고 한다면, 어, 안철수 후보도, 어, 몰랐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신지요?
저도 어, 몰랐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책임 있는 지도부, 어, 또 관계자라고 하며 또 어떠한 지시를 받았는가, 또 그 조작 파일을 만들 때 누구의 지시를 받고 누가 가담됐는가 하는 것들이 철저히 밝혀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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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은 이러한 오월 오일 녹취록 카톡 캡처 이런 것이 조작된 것과 본질은 사이가 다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검을 해서 우리 당의 잘못이 있다고 하면은 그 잘못도 철저히 규명돼 가지고 관계자가 보고를 받은 사람이 있거나 지시를 사람, 한 사람이 있거나 또는 에, 가담을 했다고 하면은 그대로 정확하게 처벌하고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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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서 저는 특검을 제안합니다.
아, 지금 대표님께서 특검을 어, 제안하신 이유는 어, 검찰 수사를 조금 못 믿어 하시기 때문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검찰에서 수사를 해도 나올 수 있지만은 이 일련의 사태를 국민들은 굉장히 그 불신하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당원에 의해서 조작됐다고 하면은 그것도 잘못이지만은 그 문준용 씨의 모든 취업 비리 자체가 어떻게 됐는가?
네. 네. 박주선 비상대책위원장이 어, 문준용 씨 어, 어, 사건과 관련해서 어, 이제 어, 조작된 사실을 갖고 허위 공표했고 이거에, 이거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요. 어, 지금 어, 국민의당은 어, 상당히 좀 어, 창당 이후에 또다시 위기에 좀 직면한 상황입니다. 음, 어, 박지원 전 대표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박지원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어, 박주선 비대위원장이 문준용 씨 관련 폭로는 조작된 허위 사실이었다고 발표했고 사과하셨는데, 어, 당시에 이제 박지원 전 대표께서는 상임 선대위원장이셨기 때문에 어, 좀 입장을 좀 밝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저도 그런 충격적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떻게 당에서 이런 일이 있었을까? 어떠했든 어제 박주선 비대위원장께서 발표를 했고, 당시 대선 때 당 대표로서 상임선대위원장으로서 이러한 의혹 그 파일이 조작되고 카톡 캡처 화면이 나타났다고 하면은 대단히 잘못됐고 유감스러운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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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먼저 말씀 올립니다.
박주선 어, 비대위원장의 발표를 보고 어, 우리 박